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 외눈 늑대왕에 대해서 변경된 배치와 조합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눈 늑대왕에서 샤키르랑 발리카, 루보미르가 좀 쓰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굳이 이것들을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다른 보스에서는 좀 쓰이긴 하는데 어쨌든 내가 낼 수 있는 고점에서 조금 떨어지는 조합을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점수를 높게 될 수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신화 플러스 주문석이 나오기 전까지는 외눈 늑대왕에서 사용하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미아 같은 경우도 딜을 잘 뽑아내긴 하는데 굳이 신바트가 있는데 레미아를 또 사용할 이유는 없어서 뭐 신바트 십 강인데 레미아가 이십오 강 이런 분들은 거의 없겠죠. 똑같은 십 강인 상태라고 봤을 때는 그냥 신바트를 쓰는 게 낫기 때문에 플루스토 정도만 좀 활용도가 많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아리는 초검술과 균형술을 당연히 두 개 다 번갈아 가면서 쳐보셔야 돼요. 이게 대체적으로 균형술이 고점이 좀 더 높긴 하지만 아다리가 안 맞으면 또 초검술을 못 넘는 경우도 있어서 초검술로 몇 번 쳐보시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균형술로 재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배치는 이전과 똑같이 소니아에게 칼라와 에이디를 걸고 카투투카를 에이디 앞에 배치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스모키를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는데, 스모키 같은 경우에는 주문석이 이번 시즌에도 좀 쓰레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살아남았다는 건 정말 대단한 캐릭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쌍둥이를 쓸 때나 기본 배치를 쓸 때 하라크를 사용할 때만 제외하고는 스모키를 계속 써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에이디를 쓰는 것보다 신바트를 쓰시는 게 좋고, 에이디가 이십오 강이 되어 있을지라도 신바트가 조금 더 높은 데미지를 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유저분들이나 덱 풀이 약할 때는 똑같이 가장 앞쪽에 스모키를 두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소니아와 에이디 메이를 왼쪽과 오른쪽에 배치하고 마지막으로 칼라를 넣어서 이렇게 전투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레벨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외눈 늑대왕에게 초반에 썰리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는 충파술로 바꿔도 크게 유지력을 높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충파술로 한번 해보시긴 하는데, 만약에 충파술로 넣어서 유지가 안 되신다면 스모키를 빼시고요. 소니아를 앞쪽으로 한 칸 당긴 다음에 소니아 뒤쪽에 카이를 넣어서 메아리를 충파술 말고 초검술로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메아리를 바꾸는 걸로 안 된다면 카이가 반드시 들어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배치 자체는 여기서 크게 달라진 게 없는데, 하라크를 쓰시고 계시다면 하라크를 딜러 자리에 넣고 스모키가 나간 다음에 플루스토 분신을 앞쪽에, 그리고 본체를 소니아 버프에 같이 걸어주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칼라를 소니아 앞에 둘지 아니면 후긴을 소니아 앞에 둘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칼라를 넣었을 때 높은 점수를 낼 수가 있고, 후긴 같은 경우에 진급이 잘 되신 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라크 조합만 스모키를 쓰지 않고요. 다음은 이제 쌍둥이 조합인데, 쌍둥이 조합 같은 경우에는 파란 머리를 왼쪽에 두고요. 한 칸 떨어져서 분홍머리를 오른쪽에 둡니다. 그리고 가장 앞쪽에 스모키, 그리고 스모키 왼편에는 플루스토 분신, 그리고 오른쪽에는 플루스토 본체를 두는데, 본체가 이렇게 분홍머리에게 버프를 줄 수 있도록 분홍머리 앞쪽에 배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카투투카를 스모키 뒤쪽에 배치하고 마지막 딜러 자리는 이렇게 신바트가 들어갔을 때 하라크가 없는 조합에서는 가장 높은 고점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에디를 사용했을 때는 좀 따라오기 힘들 정도로 점수 차이를 많이 낼 수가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신바트를 좀 사용하기가 힘드시다면 신바트 자리에 그냥 에디를 사용해서 전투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바트와 에디는 무한모드에 넘어와서도 신화 플러스 주문석이 나오는 앞으로 이 주 동안은 하라크가 없으신 분들은 딜러 자리가 크게 바뀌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캐릭터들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 이제 하라크를 쓰실 때도 여러 가지 배치와 조합들이 좀 연구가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전에 최고점을 달성했던 조합이 가장 점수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라크를 쓰실 때는 분홍머리를 오른쪽 한 칸 이동을 시키고요. 쌍둥이 버프 왼쪽에는 하라크, 그리고 오른쪽에는 플루스토 본체를 꾸겨 넣은 다음에 플루스토 분신은 가장 앞쪽에 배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라크 앞쪽에는 카투투카, 마지막으로는 칼라를 앞쪽에 배치를 시켜서 기존대로 이렇게 치시는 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저렇게 조합을 좀 바꿔볼 수가 있긴 한데 결국에는 과장이 좀 신박하더라도 고점을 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이전 배치로 좀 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눈 늑대왕에 들어가는 조합들을 알아봤는데, 외눈 늑대왕에서는 티시니아와 하라크 조합이 하라크 단독으로 썼을 때보다는 아직까지 높은 고점을 내기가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하라크가 없으신 분들은 신바트를 길드보스라든지 꿈세계에서도 어쨌든 한두 군데는 써야 되기 때문에 시즌 상점에선 사지 않으시더라도 소원 목록에 올려서 빠르게 완성을 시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늘 꿈세계 보스에서도 높은 고점 내시기 바라겠습니다.